울산의 숨겨진 이야기를 찾아 전하는 스토리텔링 뉴스입니다. 오늘은 한국전쟁 육십오 주년을 맞아 영남알프스 일대를 근거지로 활동했던 빨치산에 얽힌 일화를 살펴봤습니다. 이달우 기자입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전국에 퍼져 있는 빨치산 유격지구 다섯 곳 중에 하나인 신불산지구. 천구백사십구 년 함경북도 회령에서 출발한 남도부 부대는 몇 차례 전투를 치른 뒤 일 년 만에 신불산에 도착합니다. 사방이 탁 트인 배내골 옥봉은 빨치산 지휘소로 사용됐습니다. 인민군 총사령관 남도부는 영남알프스 여덟 개 봉에 설치한 관측소와 교신이 수월하다는 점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전략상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 사방이 경사가 굉장히 심합니다.
네, 그렇게
굉장히 굉장히 심하고 이제 우리가 전투하기에 참 편리.
빨치산은 한국전쟁을 전후로 칠 년 동안 신불산을 근거지로 활동하면서 토벌군 삼백여 명을 사살했습니다. 울산 지역의 관공서를 지속적으로 습격하고 우익 인사를 납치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빨치산들은 보급투쟁, 즉 식량을 구하러 마을로 내려오기도 했습니다. 이러다 보니 주민들은 항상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하면서 나가 털어가 뭐 말 말 막 호박 다 비어버린데 뭐 빵꾸가 하나 떨면 나고 저는 씹는 살 우리 금방이 가면 또 던지고 던지고 이래가 그때 튀 가지고 이거 하면 맞다 이거 이거 맞아가지고.
최근 배내골 계곡에서 발견된 빨치산이 사용한 무쇠솥은 이를 잘 입증하고 있습니다. 사오십 년대 서민들이 사용하던 식기를 탈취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외에도 빨치산이 활동한 흔적은 도처에 남아있습니다. 옥봉 주변 곳곳에 파여진 참호, 야전병원으로 사용한 동굴, 전투훈련장으로 사용한 넓은 공터. 하지만 이 같은 격전의 현장은 묻혀지면서 서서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다 발굴해서 이 건물도 짓고 이 길을 유적지로 만들어야 될 텐데 지금 와서 하니까 많이 또 훼손되고 한 그런 게 있어서 참 안타깝습니다, 사실.
간혹 주민들에 의해 발견되는 유골 중에는 빨치산 이외에도 국군과 경찰, 의용군이 포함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런데도 사 년 전 국방부 유해 발굴단이 울산에 왔지만 답사에만 그쳐 아쉬움을 주고 있습니다.
많은 민간인과 경찰 분들이 이렇게 희생을 당하셨습니다. 예, 이러한 역사적인 현장을 예, 우리 울산에서 호국 안보의 산 교육장으로서.
신불산 참전 유공자회와 배내골 주민들은 빨치산 격전지를 역사체험장으로 만들기 위해 각계 건의서를 낼 방침입니다. 신불산과 배내골 일원에서 암약했던 빨치산에 대한 기록은 결코 잊혀져서는 안 되는 뼈아픈 교훈입니다. 격동의 현장을 발굴하고 보존하는 일은 이제 우리 후손들의 몫이 되고 있습니다. ubc 뉴스 이달우입니다.